안녕하세요, 데이조아입니다. 오늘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꼭 냈어야 하는 종목이 있어갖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물론 뭐 주식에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이 원하는 대로 안 움직이면 손절을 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런 호재가 있을 때는 당연히 트레이더로서 덤벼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종목은 이제 비에이치아이인데요. 이 종목이 금요일 날 이제 공시를 보시면은 세 시 사십삼 분, 그러니까 장이 끝나고 공시가 나왔어요. 그리고 거래 정지가 됐거든요. 여기 계약 공시 보시면은 오천억을 계약을 했습니다. 근데 이 기업을 보시면 작년 매출이 사천억이에요. 제가 제 경험상 보통 이런 계약 공시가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됐을 때는 주식시장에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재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말에 이 종목을 매매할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 음봉이 보이시죠? 이 사월 이십오일 날 나온 음봉이 나오고 장이 끝난 건데, 제가 이런 이제 보이는 매물대를 막힌 거죠, 이날. 근데 제가 이런 말을 하잖아요. 위로 양봉이 뜨면 이 음봉은, 이 윗꼬리 이런 거는 매물 소화고, 아래로 뜨면 매물대에 가로막혀 떨어진 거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근데 그나마 예상이 되는 게, 일단은 음봉이 나왔는데 다음 자리까지 봐야 돼요. 종가가 어디까지 밀릴지. 일단 하방 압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근데 장이 끝나고 계약 공시가 나왔죠. 그러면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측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 이거 매물 소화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좋은 호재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만, 이만 사천 원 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 이거는 매물 소화봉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아침에 전날에 이런 음봉 고가에 대체 거래소가 시작을 했고 밀리는 듯 했으나 이렇게 지지가 나왔습니다. 이런 곳에서 보고 한 십 퍼센트씩 분할 매수 하셔도 돼요. 대체 거래소는 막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지 않아 갖고 호가창이 받쳐주는 만큼만 조금씩 사면 됩니다.
물론 뭐 대체거래소에서 크게 터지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되고 이렇게 장 시작하고 아홉 시 삼 분에 이런 본, 본격적인 거래대금이 들어오죠. 이럴 때 비중을 태우는 거예요. 그리고 적당한 수익권이 왔을 때 팔면 됩니다. 저는 이제 이런 단기 테마들 이런 거는 눌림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좋은 종목은 제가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매매일지를 많이 보여줬을 때 눌림을 해요. 왜냐면은 이런 이슈는 단기가 아닐 수도 있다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제 관점에서는 이런 보이지 않는 매물대를 지금 한 번 더 뚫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있어요. 근데 뭐 엄청 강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이 계약 공시 특성이 좀 그래요. 그래갖고 실제로 제가 이거를 좀 더 잡아갖고 지금 이제 물량을 조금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게 종가가 이렇게 올라서 끝나서 기분이 좋긴 한데 뭐 엄청난 걸 바라고 홀딩한 건 아니에요. 이렇게 종목들을 보면 이런 고가를 뚫으면 항상 조그만한 단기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뚫으면은 이런 마지막 남은 짜내기 힘 같은 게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걸 바라고, 여기 현대미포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뚫고 위로 끝났는데 이런 조그만한 양봉이라도 나오길 기대하면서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높이기 위해서 홀딩을 한 겁니다. 일정 부분만 정리하고. 그래서 내일 막 올라간다고 따라 붙으면 안 됩니다. 저는 그냥 여기 좀 뚫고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물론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이제 적당하게 커트를 하고 나와야겠죠. 저는 오늘 이 종목이 음, 놓치지 말아야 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단타가 굉장히 빠른 템포로 그리고 굉장히 뭐 자극적인 이슈들이 있는 곳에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좋은 호재가 있는 종목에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고 이런 사회적 이슈들이 있는 거, 단기 테마들, 에스케이티 해킹 관련해서 이거 지금 굉장히 말이 많죠. 근데 이런 종목들 어때요? 시총 보면 여기 메모 옆에 있는 게 시총이거든요. 그 왼쪽에 있는 거는 거래대금이고, 이 일이 유비벨록스 일이라고 써진 게 천억입니다. 천억. 그리고 영이라고 써진 거는 한싹이나 엑스큐어는 이제 천억도 안 된다는 거죠. 이러한 종목들이 움직이는데 보통 이런 테마에 먼저 눈이 팔려서 이런 것들을 먼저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저는 트레이더로서 종목들이 없을 때 이런 곳에서 뛰어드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트레이더로서 어떻게 보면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일 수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저도 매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이런 매매는 주, 주가 되면 안 돼요. 절대. 이런 매매는 내가 좋은 종목에서, 정말 좋은 호재가 있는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그 이후에 소액으로 덤벼보시는 겁니다. 제가 정말 막 비에이치아이 이런 거를 막 이런 곳에서 사고 저는 정말 점심 막 만들러 가거든요. 근데 제가 막 이런 종목들을 사면서 그렇게 할, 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안 됩니다. 이런 무빙들 보시면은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언제 이렇게 꼬꾸라질지도 모르고. 근데 이런 튼튼한 종목들, 이것도 사실 칠천억이면 그렇게 튼튼하진 않는데, 뭐 한화오션도 대장, 당일 대장주일 때는 정말 이런 데 사놓고 그냥 대충 스탑 로스 걸어놓고 막 런닝하러 가거든요. 한 시간 반 동안. 왜냐면은 그런 좋은 종목, 좋은 호재가 있는 종목에서, 튼튼한 종목에서 자기가 차분하게 수익을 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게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나중에 해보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단타를 그렇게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무조-, 음, 오늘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당연히 또 있겠죠. 이러한 종목들을 안 놓치기 위해서 이 거래대금 한 구백억, 한 팔백억부터 빠르게 이렇게 계속 돌려보는 겁니다. 무슨 이유로 올랐는지, 그리고 여기 전체에서 특징주 치고 또 이제 다시 보는 거죠. 특징주, 좋은 종목들.
그리고 이런 종목도 이제는 다시 한번 눈여겨볼 만해요. 일단 끼가 안 좋았지만 지금 연속적인 거래 대금으로 뭔가 이 종목이 좋아진다는 신호를 보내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시청자분이 이거에 대해 뭐 댓글을 달아준 게 있는데, 저도 이 종목의 끼가 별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날 터진 재료랑 거래대금이 나쁘지 않다고 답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그냥 하나씩 계속 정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종목의 움직임을 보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눌리고 어떻게 조정을 받을지 그런 거를 보면서 좋은 종목만 일단 따라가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이 종목이 좋아서 매매해야 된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예를 드는 겁니다. 자기가 본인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재료, 그리고 그런 게 연속적인 거래대금이 터지고 그랬을 때 그 종목에서 한번 내가 그 종목의 움직임을 따라가면서 수익을 내는 연습, 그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단타도. 그래서 제가 이거를 끌고 가는 것도 그 이유예요. 항상 이런 단기 슈팅 이런 것도 바래갖고 말 그대로 단타지만 끌고 가는 트레이딩을 하는 겁니다. 이 끌고 가는 트레이딩이 정말 중요해요. 단타라고 내가 이 분봉 잠깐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팔아버리고, 그거는 트레이딩이 아닙니다. 그런, 그거는 정말 이런 단기 테마들에서 하는 거지, 좋은 종목은 내가 한번 그 파동의 끝을 끝까지 아니더라도 적어도 한 중간까지라도 계속 끌고 가면서 수익을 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 종목을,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을 추적 관찰하는 게 정말 좋습니다. 그게 실력이 정말 많이 늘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단타를 좋은 종목에서, 좋은 호재가 있는 종목에서 그렇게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